어떻게 보면 성인 남자 여자인데 내가 사랑을 하는데, 그리고 제 성격이 워낙 이 행위를 할 때는 남의 시선과 스스로의 의식을 갖지 말자라는 기본적으로 그런 마음이 잘못한 거는 <laughs> 참 사랑해서는 안 될 사람 사랑한 게 정우성이라는 사람 때문에 아주 더 난처한 상황이 되겠구나.
벌써 50살이 된 정우성. 그는 매우 당당하고 솔직한 성격으로 연애를 할 때도 숨기지 않고 팬들에게 공개해 왔었는데요. 하지만 우리에게 알려진 정우성의 마지막 연애는 그가 30대에 밝혔던 한 여배우와의 만남이었고 그 후로는 아무런 소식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나이가 많아져서 여자에 대한 관심이 식은 거 아니야? 공개 연애할 때마다 팬들이 실망하니까 이제 팬들한테 집중하는 거겠지. 와 같은 의견들도 있었지만 그는 항상 인터뷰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다는 의견을 밝혔죠.
지금도 결혼에 대한 생각은 열려 있으신 거죠?
그럼요.
근데 왜 지금까지 연애에 대한 소식이 없었던 것일까요? 사실 그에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가 공개했던 마지막 연애에서 엄청난 아픔을 겪었기 때문인데요. 과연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은 이런 정우성의 한편의 영화 같은 감동적인 이야기와 그의 명언들에 대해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정우성은 1973년 서울특별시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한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당시 사당동은 재개발이 한창이었는데 가난한 형편일수록 중장비가 와서 벽을 완전히 허물 때까지 버티는 경우가 많았고 정우성의 집이 그중 하나였다고 하죠. 그래서 그는 벽이 반쯤 허물어진 숨만 쉬어도 입김이 나는 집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여담이지만 그는 가난한 것에 대해선 부끄러운 게 없었지만 학창시절 선생님들에게 가난으로 인해 차별받는 일들에 대해서는 정말 부당하게 느낀다고 말해왔었는데요. 그래서 그는 자신이 잘되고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선입견은 편견을 만들고 편견은 차별을 만들죠.
아무튼 그는 어린 시절 가난으로 인해 당장 먹고 사는 문제로 인해 고등학교 졸업도 포기한 채 알바에 전념했는데요. 타고난 외모로 인해 그는 어떤 알바를 하든지 여학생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점점 입소문을 타더니 어느 날은 커피숍 알바를 하던 도중 모델업계 종사자에게 캐스팅되는 상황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그는 오리온의 센스민트 CF를 데뷔로 조금씩 얼굴을 알리다가 이후 1997년 영화 비트를 통해 꽃미남 청춘의 아이콘으로 떠오르며 전국의 여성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 그는 한창 팬 관리에 신경을 쏟아야 되는 순간이었지만 그는 당당하게 자신에게 몇 년 사귄 연상의 여성이 있다는 사실을 팬들에게 고백했습니다. 그는 누군가를 그저 사랑하는 건데 눈치 보지 않고 떳떳하고 싶다는 말을 당당하게 전한 적이 있었죠.
뭐 남들이 안 보는 데만 계속 찾아다닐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 성격이 워낙 이 행위를 할 때는 남의 시선과 스스로의 의식을 갖지 말자라는 기본적으로 그런 마음이 바탕이 된 사람이고요. 내가 사랑을 하는데, 내가 데이트를 하는데 데이트를 이렇게 하면은 아마 이런 게 생길 거고 데이트를 이렇게 하면 이런 게 안 생길 거야 라고 예상할 필요는 없는 거죠.
네.
그 감정에 그 순간에 어떻게 보면 성인 남자 여잔데 둘이 지금 데이트 시작했나 보다, 그런 얘기 정도는 충분히 받아들일 그런 생각이 있었으니까 그런 시선에는 개의치 않은 거죠.
그렇게 그는 연상의 여자친구와 약 10년간의 교제 후 이별을 알렸고 이후 여자에 대한 소식 없이 작품 활동에 매진하다가 2011년 드라마 아테나 전쟁의 여신에서 함께 주연으로 출연했던 이지아와 서로 관심을 가지고 만나고 있는 단계라는 사실을 팬들에게 알리며 두 사람은 뜨거운 관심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이지아는 사실 가수 서태지와 1997년 결혼한 사이였으며 이후 이혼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며 그걸 치밀하게 숨긴 거야? 정우성도 속였네. 여우 같은 여자네. 와 같은 비난 여론이 들끓었죠. 심지어 그녀가 화류계 출신이다, 다른 숨겨진 남자가 많다 등 여러가지 루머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추측과 그리고 아닐 거야 라는 꼬리표를 계속해서 또 질문을 던져놓고 서로가 그걸로 루머를 만들어내고 가십거리로 씹어대잖아요. 그야말로 씹어서 뱉어버리잖아요.
정우성과 열애 사실이 알려진 직후였기 때문에 여론은 더욱 크게 요동쳤고 이에 더 이상의 피해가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임에도 이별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때 제가 든 생각은 이 친구가 이 일도 이 일인데 이 일로 인해서 정우성이라는 사람 때문에 아주 더 난처한 상황이 되겠구나. 그 친구한테 바로 얘기했어요. 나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지금 처해진 상황 현명하게 잘 대처해라.
듣는 입장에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드는 이유는 그 두 분 다 너무 유명하다 보니까 떠밀려서 이제 정신없이 이제 헤어질 수밖에 없는 두 명이 아니었던가.
헤어진 후에도 들끓은 비난 여론은 쉽게 수그러들지 않았고 특히 대중들에게 숨긴 건 그렇다 쳐도 정우성한테까지 그런 중요한 사실을 숨기고 만난 건 너무했지 않냐라는 말이 많이 나왔었죠. 이에 정우성은 다음과 같이 해명에 나서게 됩니다.
참 사실 이 얘기가 되게 조심스러운 이유는 어떤 친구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고 싶은데 그 오해를 제가 현명한 말과 현명한 단어로 여러분들에게 잘 풀어드릴 수 있을까를 우려가 있어서 더 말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마음을 열기 시작한 당사자는 난데, 근데 사람들은 그런 질문을 해요. 알았냐, 알았냐. 기사 나가기 전에 그 친구가 이미 얘기를 했고요. 자기는 아주 긴 시간 동안 이런 이런 사람과의 과거가 있다. 자기가 이거 굉장히 어렵게 얘기하는 건데 나에 대해서 마음이 이 정도 열린 것 같다. 저는 그때 반가웠어요, 그 얘기가. 왜냐면 그 친구가 갖고 있었던 그 밝혀지지 않는 과거로 인해서 엄청난 루머들이 있었거든요. 데뷔 때부터의 아주 입에 담지 못할 정도의 그 험악한 한 여자가 가져가기에는 너무 힘든, 그 루머가 다 진짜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반론을 할 수 있는 명확한 근거가 이 사람에게 있구나. 억울하지 않을 수 있구나. 어떻게 보면 그 친구한테는 내가 사랑을 할 수 있는 적당한 타이밍이 아닌데 나라는 사람이 떡하니 나타난 거죠. 그 친구가 잘못한 거는 <laughs> 참 사랑해서는 안 될 사람, 사랑한 게 그 친구의 죄 아닐까요? 근데 그게 죄가 되나요?
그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사람은 세상과 소통하고 싶은 사람이었어요. 너무 많은 것들이 막고 있었지.
정우성은 유명한 자신이 하는 사랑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스스로 아무리 떳떳하고 당당해도 자신의 영향력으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이 예기치 못한 상처를 입을 수도 있다는 것은 그에게 정말 마음 아픈 부분이었죠. 그는 배우라는 직업에 참 감사하다는 말을 하면서도 다시 태어난다면 배우가 아닌 익명성이 보장되는 직업을 가지고 싶다는 말을 하기도 했죠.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는 직업이라는 게 큰 행운이구나라는 생각. 근데 이제 다시 할래? 그러면 안 할래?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laughs> 직업의 특성상 익명성이라는 게 없잖아요. 이게 한 개인의 직업이기도 하지만 이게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내포한 직업이잖아요.
여담이지만 정우성 또한 이지아와 헤어진 후 결국 정우성도 이지아가 예쁘니까 다 용서하고 감싸주네 와 같은 식의 일부 비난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사실 외모를 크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로 유명합니다. 이지아와 만났을 때도 결코 외모 때문에 만난 것은 아니었다고 말했죠.
작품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주고받잖아요. 근데 어떤 외형적인 끌림으로 인해서 가까워져 볼까, 데이트 한번 해볼까, 이게 아니라 대화를 하다가 이렇게 점점 마음이 갔고, 그 친구한테도 얘기했어요. 사실은 외형적으로 끌려서 이렇게 마음이 가는 사람은 아니다. 대화 속에서 뭔가 이렇게 재밌고 서로에 대해서 알고 싶고.
그걸 믿냐? 정우성 맨날 잘생긴 게 짜릿하고 최고라면서 외모 지상주의 발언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는 사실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한 정우성의 장난이었을 뿐이었죠.
오랜 기간 동안 잘생겼다는 얘기를 들었잖아요. 사실 리액션하기 나는 그게 힘들 것 같아.
사실은 이제 속마음은 늘 똑같은 것 같아요. 늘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제 제가 네, 알아요. 뭐 짜릿해, 뭐 늘 새로워, 뭐 이런 거 <laughs> 농담을 하니까 좋아요. 짜릿해. 늘 새로워. 재밌게 봐주시는 것 같고 편하게 넘어갔던 것 같고. 근데 보고 느끼는 거는 물리잖아요. 이 외피 안에 있는 무엇이 표현되느냐가 한 사람으로서의 매력.
오늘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은 보너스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생기셨네요.
거기에 대한 답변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